세계미스테리극장미국의 스킨워커 랜치 마이너스 초자연 현상의 미스터리. 미국 유타주에 위치한 스킨워커 랜치. 수십 년 동안 이곳에서는 믿을 수 없는 초자연 현상들이 목격되었습니다. 유에프오, 미확인 생물체, 가축의 신비로운 죽음. 스킨워커 랜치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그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쇠먼 가족은 유타주의 이 농장을 매입하며 새로운 시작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농장에서 가축들이 신비롭게 죽거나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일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쇠먼 가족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존재가 이곳을 지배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이곳에서는 유에프오 목격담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쇠먼 가족은 거대한 비행물체가 농장 위를 떠다니는 것을 봤다고 증언했습니다. 또한 정체불명의 생물체가 가축들을 공격하는 모습도 관찰되었죠. 심지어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에서도 정체불명의 그림자와 소리가 기록되었습니다. 스킨워커 랜치는 초자연 현상 연구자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곳에서 최첨단 장비를 사용해 각종 현상을 조사했지만 이해할 수 없는 데이터와 설명되지 않는 사건들만 남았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히스토리 채널에서 방영된 다큐멘터리 시리즈로도 소개되었습니다. 스킨워커 랜치의 이야기는 영화와 대중문화 속에서도 다뤄졌습니다. 이천십삼 년 제작된 영화 스킨워커 랜치는 이곳에서 벌어진 초자연 현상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영화는 농장을 배경으로 벌어지는 미스터리와 공포를 생생하게 담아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최근에는 삼성전자가 스킨워커 랜치의 초자연 현상 연구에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첨단 기술은 이 랜치에서 벌어지는 이상 현상의 실체를 밝히는데 새로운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질문들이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킨워커 랜치는 아직도 수많은 미스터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초자연 현상은 단순한 상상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 새로운 차원의 존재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앞으로도 더 많은 미스터리와 신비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하세요.